시청자 여러분, 시골깍새입니다. 여기는 산이에요. 보통 산이 아니죠. 예, 아주 겨울에 주는 시원한 산입니다. 겨울이 왜 시원하냐고요? 추워 죽겠는데 눈으로 보는 시원함과 그 청아함이 있는 산입니다. 자, 저는 지금 요거 하나 들었죠. 자, 이 길이 우리 그 아주 그냥 우리 연세 많으신 우리 어르신이 왔다 갔다 하시는 길이고, 또 뭐 어떻게 봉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신 길인데, 여기 계속 좀 파줘야 돼요. 아마 지금 보나마나 길이 좀 흙이 좀 내려왔을 거예요. 자, 우리 길 좀 같이 닦고 또 줄 좀 매고 그런 길로 지금 함께 가보겠습니다. 지금 날씨 너무 좋아요. 날씨 안녕! 자, 좋은 겨울 날씨날 우리 한번 땅을 좀 다시 한번 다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얘가 또 왜 이렇게 호들갑인가. 호들갑 떨만 하죠. 한참 만에 오늘 이곳에 또 흙이 얼마나 내려와 있는지, 아, 지금 보십시오. 여기 사실은 사람들 왔다 갔다 많이 하지만 저 길을 보이죠? 길이 저렇게까지 많이 지금 없어진 상태예요. 자, 아까 제가 내려다 보니까, 올라오다 보니까 저 위에서 막 이렇게 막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이제 점점 날씨가 좋아지면서 얼었던 흙이 굴러 떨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저 길을 좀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짜. 벌써 여기서부터 낭떠러지 낭떠러지.
이제 한파가 지나간 때라 땅이 잘 파져요. 진짜 이제 봄 기운은 봄이 오는 것 같아요. 기운이 그래요. 기운이 여기서 이 땅 파는데 땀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 이렇게 보시면 땅이 많이 녹았죠. 예, 지난 한파에 깡깡 얼었을 텐데 너무 감사하게 땅이 이렇게 많이 녹았어요. 아, 잘 파지더라고요. 우리 어르신과 모든 방문객 분들이 안전하게 잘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시커먼 멧돼지가 한 마리 누워있네요. 아, 제 가방이네요. 자, 여기가 얼마나 첩첩산중인가 하면, 자, 지금 시간은 한 12시쯤 됐거든요. 쟤는 벌써 저렇게 벌써 지고 있어요, 해가. 자, 그럼 재촉해서 자, 겨울 산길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숨은 차인데 기분 좋은 숨참이에요. 아이고, 걷다가 걷다가 드디어 화전민 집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 경관 좀 보세요. 이렇게 견고하게 쌓아두셨네요. 그러니 어마어마한 무기를 짊어지고 집을 버티고 있었겠죠. 말 그대로 숙청이네요. 숙청. 아이고.
자, 여러분, 산골에는 여전히 추워요. 날씨는 좋은데 저렇게 눈이 한번 오거나 한번 추워지면 저 흐르는 물도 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제일 걱정되는 길, 이거 보십시오. 야, 자식들이 벌써 얼기 시작했어요. 이거 보세요. 제 조그만한 제 보이죠? 제가 지금 커지고 있어 지금. 자식, 요거 얼마나 더 커지려고. 자, 이게 얼마나 커지냐면, 자, 여기 있죠? 제 손가락에서 이렇게까지 저 끝에까지 큰 빙산이 생기는 거예요. 얘가 지금 이제 점점 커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제가 전에 올 겨울에 여기에서 그대로 떨어질 뻔했거든요. 자, 이게 위험한 길, 이 자식이 커지고 있네 이거. 어? 자, 이게 왜 커지냐면 저게 물이 흐르는 곳이라 여기는 또 강추위가 오면 어마어마한 빙산이 하나 생길 거예요. 그 전에, 빙산이 생기기 전에 나무와 나무 사이에 좀 끈을 좀 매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선줄 있죠? 요거는 굴피집 전화 선줄이에요. 이걸 잡고 건너면 좀 뭐 안 되겠죠? 전화 선줄이니까. 끈을 좀 챙겨왔거든요. 얘를 깨 버려도 돼요. 깨도 되지만 계속 물이 흐르고 있어서 여기는 자꾸 점점 커질 거예요. 커지나 마나 안전하게 예비하면 돼, 예비. 자, 무서워. 아, 이렇게 건너면 될 것 같아요.
네, 빙산이 점점 커지는 곳에서 아이고야, 전화줄 피해서 이렇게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무언가 일이 닥쳤을 때 해결하기보단 미리미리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을 얘한테 배웠네요. 예. 빙산 얘한테서 배웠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